있어. 진짜 발밑에 있어. 이 지하, 이 울리는 이 공간에 손바닥만한 위패 하나 올려놓은 곳이 바로 여기. 대한민국에서 가장 말도 안 되는 공간이 여기예요. 박정희가 글을 써놨고 김종필이 글을 써서 만든 곳이 바로 여기예요. 인사 한번 올리겠습니다. 네, 무구선엽재단 앞에 우리 전국에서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왔습니다. 지사님들을 기억하겠습니다. 1도 운영. 바로. 네. 자, 선생님들 올라오세요. 여기에 누구부터 말씀드릴까? 1909년 12월에 선생님 우리나라 최고의 친일파가 누구예요? 가장 유명한 선생님 우리 친일파 누굽니까? 이완용이죠. 1909년 나라가 망하기 직전에 12월에 명동성당 앞에서 이완용이 나라가 망하게 하는데 이완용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1905년에 실질적으로 망했어요. 을사늑약에 의해서. 외교권은 박탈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망한 게 1905년이야. 근데 최종적이고 종국적인 망함은 1910년 8월달에 이루어져요. 을사늑약에 의해서. 근데 그 전에 이완용이 일생 동안 골골대다가 죽게 만든 결정적 사건이 있었으니 1909년 12월 달에 명동성당 앞에서 벨기에 황태자 죽은 거에 대해서 추도식이 열렸는데 그 벨기에 황태자 추도식에 맞춰가지고 명동성당을 나오던 이완용에게 달려들어가지고 칼침을 매긴 의사 한 명이 있었으니 이분입니다.
그 이재명.
그 이재명이에요.
그 이재명입니다.
이름이 똑같아요.
이재명.
어떻게 생겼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재명 의사예요. 이재명 의사가 1909년 2월에 이완용에게 이완용 죽을 뻔했어. 그래서 이완용이 선생님 서울대학교에 가가지고 양의의 수술을 받아서 외과 수술을 받아서 살아났어요. 그리고 이완용은 1920년대 죽을 때까지 골골대다가 결국에는 그렇게 해서 죽었습니다. 근데 이재명이 죽으면서 이재명이 1910년에 나라가 망하고 이재명이 10월달에 죽었나? 10월달에 죽었나? 9월. 1909년 12월 22일에 의거를 일으켰고 1910년 9월 30일에 서대문 형무소에서 교수형을 당하는데 이재명이 죽으면서 한 얘기가 바로 이거예요. 나는 당당한 의행을 했다. 그리고 200만 민족의 대표로서 내가 이 일을 행한 거다. 나는 죽어 수십 명의, 수십만 명의, 수만 명의 이재명으로 환생을 할 것이고 기어이 일본을 망하게 할 것이다. 내 생전에 이루지 못한 것이 한심스러울 뿐이다. 죽어서 그 원한을 갚을 것이다. 하고서 이재명 의사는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을 당해서 교수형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의사는 시신조차 찾지 못해.
그래서 여기에 손바닥만한 밑에 이재명이라는 이름 하나 남겨놓은 거예요. 근데 이재명의 부인이 오인성이라는 사람이 있었어. 부인이 오인성이고, 선생님도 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독립운동 내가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 동네에서 가장 천재들이, 가장 능력 있는 사람들이 뽑혀가지고 독립운동하는 거예요. 친일파도 마찬가지야. 그 동네에서 가장 똑똑한 놈들이 친일과 항일, 항일과 친일의 갈림길에서 친일파가 되거나 독립투사가 되는 거예요. 둘 다 동네에서 선생님 이재명 의사 천재였어요. 천재. 그 당시에 미국 유학할 정도의 천재였어. 근데 나라가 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완용 죽이겠다고 이 청년 유학파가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이완용한테 칼침 먹이고 죽은 거예요. 부인이 오인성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수만 명의 이재명이 환생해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울 거라 그랬지. 그 이재명이 환생한 게 바로 오인성이야. 부인이 남편이 죽었어. 근데 어떻게 한다고요? 또 독립운동해. 싸우고 싸우고 싸워. 그리고 상하이에서 객사해요. 오인성의 시신은 어딨냐고. 아무도 못 찾았어. 그러면 이재명은 이렇게 죽고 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어요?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운 사람들이 제2, 제3의 이재명들이 선생님들 여기에 이렇게 나타나는 거야. 그게 의열단으로 나타났고, 그게 대한광복군으로 나타났고, 그게 철혈광복단이 돼가지고 대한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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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싸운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어? 친일파 발밑에 묻혔어. 이재명뿐일까? 선생님들 1919년에 3.1운동이 대대적으로 완전히 휩쓸었죠. 휩쓸었어. 근데 3.1 혁명으로 인해서 대한의 독립을 쟁취하겠다는 뜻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대한민국이 만들어져. 근데 여기는 외교론을 중심으로 한 이승만을 대통령으로 세웠네. 이거를 무슨 말로써 대한의 독립을 외쳐? 웃기지 말라 그래 하고서 나타난 단체가 있었으니 맹렬히 의를 실천하겠다면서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의 경상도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단체를 만드니 그게 바로 의열단이에요. 그게 의열단이야. 의열단이 선생님들 여기서 만들어집니다. 중국 지린시에 있는 반신원가 집에서 여기서 만들어져. 지금 은행이에요. 근데 이 청년들이 신흥무관학교 출신 청년들이 다 천재라니까. 진짜 다 천재예요. 이 청년들이 모여가지고 뭘 했냐. 절대 말로써 독립을 이룰 수 없다 그래가지고 대한의 독립은 총과 칼과 폭탄으로 이룰 수 있다 그래서 신흥무관학교를 거쳐서 이 청년 10여 명들이 6개월 동안 소위 말해서 작전을 준비하고 서울과 밀양과 부산의 동시타격을 준비하면서 폭탄을 들고 총을 들고 서울과 밀양과 부산으로 가요. 근데 불행하게도 1920년 첫 번째 작전이 이루어질 때 밀정에 의해서 다 끝납니다. 다 실패. 이게 1920년에 5월, 6월에 작전이 일어나기 전에 1920년 3월에 상하이에서 의열단의 초기 멤버들이 찍은 처음이자 마지막 사진이에요. 21살의 김원봉, 곽재기, 강세우, 김기득, 이성우, 정희소, 그리고 김익상. 김익상.
근데 내가 우리 선생님들에게 얘기하고 싶은 건 천재 중에 천재였어. 선생님들 지금도 중국에서 유학하라 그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거야. 선생님들 지금도 힘들어. 근데 그때 당시에 동네에서 최고 부자였고 최고로 똑똑한 친구들이 가서 유학하다가 나라 구하겠다고 의열단을 만든 거예요. 맹렬히 의를 실천하겠다면서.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저 7명 중에 한 명이라도 배신한 사람이 있어요? 아무도 배신하지 않았어. 근데 이 7명 중에 서훈받은 사람이 선생님들 몇 명인 줄 아세요? 김익상, 곽재기, 그리고 이성우. 서훈받은 사람이 3명이야. 7명 중에 누구도 배신하지 않았는데 서훈받은 사람이 3명이야. 선생님 이 중에서 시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곽재기 한 명 시신 있어. 저 밑에. 이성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김원봉 북한에 있죠. 정이소 이름을 두 개를 썼어요. 기억 못해. 김익상 우리나라 헌정사상 최초로 우리나라 일제강점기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조선총독부에 폭탄을 던져서 성공시킨 사람이에요. 그 이거를 호련히 성공시키고 그 다음에 1922년에 3월달에 상하이에서 나나카 기이치를 척살하는데 1등 선봉에 섰던 사람이야. 근데 한강물에 빠져서 자살했어요. 부인 행방불명됐어. 딸 행방불명됐어. 동생 김준상 자살했어. 내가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바로 이 사람이야. 이성우. 21살이었어. 21살. 이성우. 선생님이 21살. 이성우. 저 21살짜리였어. 이 21살짜리가 얼마나 똑똑했는지. 근데 불행하게도 6개월을 준비한 그 독립지사의 투쟁이 6개월 만에 실패를 하고 이성우가 8년형을 받아가지고 감옥에 가요. 8년형을 받아서 21살짜리 이성우가 선생님들, 이 이성우가 감옥에 가. 보세요. 이 이성우야, 선생님들. 1920년에 21살에 감옥에 가. 그리고 1928년에 29의 이성우야. 21살의 이성우거든요? 29의 이성우야. 이성우 1929년에 죽어요. 감옥에서 나오기 3개월 뒤에 죽어. 8년 동안 선생님들 무슨 일이 있었어요? 감옥에 나와서 3개월 뒤에 죽어. 그리고 선생님들 시신도 못 찾아서 여기 있어. 이게 이성우야. 선생님 딱 한 명 시신이 있다고 그랬죠? 곽재기야. 저 밑에 있어요. 곽재기는 이 의거로 인해서 감옥에 7년 갔다 와요. 그리고 역사에서 사라져. 그리고 한 번 더 등장해. 1930년대. 왜 등장하는 줄 알아요? 자기의 부인을 칼로 찔러서 죽여요. 정신병 걸려서. 그리고 모든 활동이 정지돼. 동아일보의 1930년대 의열단 출신의 곽재기 지사가 부인을 찔러서 의처증으로 부인을 찔러 죽였다 는 게 마지막이에요. 근데 일제강점기 시대의 기록은 그래서 저쪽에 남겨있어. 혼자 시신이 있는 상태에서. 그게 곽재기야.
박재영, 우리나라 최초의 부산경찰서에서 의열단 최초의 의거를 성공시킨 남자예요. 저 밑에 있어. 김익상, 말씀드렸듯 여기 있어요. 김상호, 종로경찰서 1대 1000의 주인공이 저기 있어요. 제가 제일 존경하는 김시연과 황옥경도 영화 밀정의 실제 주인공들이에요. 이승만 저격사건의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일생을 독립운동만 하다가 영화 밀정 그 공유가 연기했고 송강호가 연기한 실제 모델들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이 직업이 독립운동가야. 그냥 이 사람은 직업이 독립운동가야. 직업이 독립운동가인데 지금 선생님들 현충원에 묻히지도 못했어. 왜? 이승만 저격 미수 사건의 주인공들이기 때문에. 나이 40의 독립운동, 일왕에게 폭탄을 던져가지고 치바형무소에서 돌아가신 김지섭이에요. 그리고 을지로에서 동양척식 주식회사와 조선식산은행에게 폭탄을 던지다가 마지막에 총알 한 방을 남기고 자기 스스로 순국한 1920년대 26년에 의거의 주인공 나석주가 저기 있어요. 일왕의 장인 구니노미야 구니요시에게 단도를 독이 묻은 칼을 던져가지고 대만에서 의거에 성공시킨 일왕의 장인 히로히토를 죽인 히로히토의 장인 구니노미야 구니요시를 죽인 평양 출신의 25 청년 조명화가 저기 있어. 그러면 내가 우리 선생님들에게 묻고 싶어. 이렇게 나라를 위해 싸우고 싸우고 또 싸우다 죽은 사람들이 선생님들 다 여기 있어요. 머리 위에 국가공인 친일파가 있어. 이거 안 바꿀 거야? 언제까지 국민통합 운운할 거예요? 안 바꿀 거냐고. 안 바꿀 거예요? 바꿔야 돼. 이게 피가 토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놔둘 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국민통합 운운하면서 그럴 거야? 선생님, 이 사람들이 시체도 못 남기고 여기 있는 거예요. 그나마 홍범도 장군은 지금 저희 선생님들 크리스탈로 된 거 보이세요? 원래 홍 장군도 저기 있었어. 근데 홍 장군의 유해는 카자흐스탄 키즐로르다에 있었기 때문에 그냥 위패만 모셔놨던 건데 우리나라가 원래 홍 장군도 선생님들 반평생 동안 모셔오지 못했어요. 사후 78년 만에 모셔온 거야. 가능했던 이유가 뭐냐? 홍범도의 유해가 원래 북한이 홍범도의 유해를 차지하려고 그랬어. 근데 그 모든 것들을 정치력을 발휘해가지고 홍 장군을 모셔온 거예요. 근데 백선엽 발밑에 묻어놨어.
있지 않아요? 일주일에?
내가 우리 선생님들에게 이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면
김익상은
그래요.
일주일에
여기까지만, 이 의열단에 대해서 선생님들 여기까지만 이야기할게요. 지금 몇 시예요, 선생님들? 1시 53분. 비 오나요? 아직 안 오지?
잠깐만요.
네.
오늘 이상설 선생님 기일이에요.
기일이에요? 뭐지, 이상설? 오케이, 이상 선생님 얘기.
서울대 되는 김익상 선생님.
그분하고
기일이면 또 술 한잔 따로 올립시다. 만주 선생님 이상설 선생님 알고 계시죠? 헤이그 특사라고 불리던 보재 이상설 선생인데 만주에 가면은 이상설이 만든 학교가 있어. 서전서숙이라고. 서전서숙이라는 이상설이 만든 학교가 있는데 되게 고마운 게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주 땅에 제가 선생님들이 만주 일생에 한 번은 만주에 자꾸 걸어봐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은 우리나라 지사들이 만주에서 태어나서 만주에서 활동을 한 게 아니라 나라가 빼앗기고 나서 싸우고 또 싸우고 싸우기 위해서 어디로 갔냐? 만주로 올라가고 일본으로 가고 중국 관내로 들어가고 미주로 가고 했던 거예요. 거기서 그냥 가서 선생님들 싸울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내가 나 독립운동 할 거니까 오늘부터 집안 가족들 다 팽개치고 올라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들. 올라가려면 거기에 뭐가 있었냐? 가족들을 데리고 가. 가족들을 데리고 가면 홍길동씨 가더라도 그냥 가가지고 그냥 내가 어느 날 갑자기 나 독립운동 할 거야. 당장 선생님들 한 끼만 굶어봐요. 배고파 죽어. 근데 갔을 때 항상 거기에 뭐가 있었냐? 기틀을 마련하던 사람들이 있었어. 상하이에는 예관 신규식이 있었고 만주에 누가 있었어? 보재 이상설이 있었어. 보재 이상설이 선생님들 거기서 뭘 만들었냐? 학교를 만든 거야. 우리나라 지사들이 가장 똑똑하다는 게 바로 무슨 얘기냐면은 가가지고 그냥 독립운동한 게 아니에요. 학교를 만들고 종국에는 뭘 만들었어? 커뮤니티를 만들었어. 한인회를 만들었어. 그 한인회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 지사들이 와가지고 가족들을 데리고 와서 생활하고 싸우고 있고 내 직업이 독립운동이 될 수 있게 한 거예요. 그 사람이 바로 보재 이상설이야. 그 보재 이상설이 만주에서 선생님이 혁혁하게 공을 세우고 있는 상황이니까 저 위에 있다가 잠시 뒤에 만난 우당 이상설이 당시에 헤이그에서 그 열강들의 회의가 열린다는 얘기를 듣고 보재 이상설을 비롯해서 이준열사, 그 다음에 이위종 이런 사람들에게 선생님들 뭐래? 고종의 황명을 받아가지고 가서 우리의 대한의 독립을 외치라 그래. 그래서 만주에서 활동하던 보재 이상설이 필두가 돼서 이준열사와 이위종과 함께 프랑스와 러시아를 기가 막히게 하는 이 사람들을 데리고 선생님들 헤이그까지 간 거예요. 근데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이 이상설이 그냥 나온 게 아니라 이 기틀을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고 싸우고 싸우던 사람들이 이끌고 간 거야. 그 보재 이상설이 선생님들이 이어받아서 명동 서전서숙이 만들어진 거고, 이 서전서숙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만주 지역에서 뭐가 만들어진 거예요? 명동학교가 만들어진 거야. 그 명동학교 출신의 가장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 선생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민족의 시인 누구야? 동주예요. 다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선생님들. 어느 날 갑자기 나오는 게 아니야. 그 기틀이 시작점이 있는 거야. 그 시작점이 보재 이상설입니다. 그리고 오늘 몰랐는데 우리 동 선배님 말씀 들어보니까 오늘 보재 이상설의 기일이에요. 그래서 선생님들 달력을 이렇게 보면은 매일매일이 기일이야, 매일매일이. 3월 26일에 다가오는 3월 26일에 선생님들 기일이 누구예요?
안중근.
도마 안중근 장군의 기일이에요.
보제 이상설 지사 생각하면서 묵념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근데 선생님 진짜 고마운 게 뭔지 아세요? 만주에서 갔을 때 우리 작년 여름에 제가 만주에서 제가 안식을 처음으로 기자 생활하면서 안식을 처음으로 얻었는데 만주에서 제가 한 달간 있었거든요. 만주에 있을 때 가장 고마웠던 게 뭔지 알아? 선원소숙의 학교에 지금의 중국의 소학교 그대로예요. 거기 한쪽에 입구에 보제 이상설을 기념하는 기념 탑과 비와 그리고 이상설의 이름을 딴 그 정자 이름이 뭐였죠? 이상설 정자였나? 그 정자 이름이 보제 정자였나? 그런 이름이 그랬어.
저희 때는 못 들어요.
그런 정자였어요. 그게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우리는 모르네.
우리 이상설 지사 생각하면서 한번 묵념 올리겠습니다.
그 교문에.
우리 이상설 지사 기일에 무선역재단까지 왔습니다. 이상설 지사를 생각하면서 묵념 올리겠습니다. 일도 묵념. 바로. 네, 선생님 가시죠. 네.
교문에 매달려서 사진 찍고 막 그랬는데.